우리 모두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이백육 장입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찬송가 이백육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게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우리 모두 함께 겸손한 마음 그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난밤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평안한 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혹 우리 성도들 가운데 지난밤 매우 불편하고 몸도 마음도 힘이 들어서 잠 못 이룬 우리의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 편안한 마음으로 밤을 보냈던, 또 불편한 마음으로 밤을 보냈던 이 아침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모두에게 고루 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에게 주의 귀한 평화를 통하여 이 귀한 기도의 시간에 쉼을 얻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을 같이해서 오롯이 기도에 힘쓴 우리 초대교회의 믿음의 선배들처럼 우리도 이 시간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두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오리까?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께 감사하는 이 마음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오리까? 가진 것이 없고 또 아는 바가 적으나 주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 가진 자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배운 자들보다도 훨씬 더 많이 아는 주님, 이러한 주님의 일을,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저희를 쓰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비옥한 건 아니지만 저희의 삶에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기쁨의 열매, 정말 인생에 보람있고 가치 있는 열매들을 많이 맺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니 하나님 사랑하며 존경하며 위로하며 하나님, 내 것을 더 갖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누어 주기 위하여 오늘도 수고하고 그렇게 벌기도 하고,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는 아무것도 내게 무거운 짐 없이 오직 기쁨으로 날개를 달고 훨훨 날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병이 들어서 또 마음이 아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수술을 앞두고 또 수술을 하고 나서 이렇게 하나님께 치료를 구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도 있습니다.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모든 아픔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시고 원래의 모습, 아니 훨씬 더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주님 설 수 있도록 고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부하는 자녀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명예와 건강과 안전을 주시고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이 성실하게 일하고 진실하게 일하고 그 수고한 대로 먹고 마실 수 있게 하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 나가 있는 자녀들이 억울하지 않게, 무엇보다 외롭지 않게, 고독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 능력의 팔로 안아주시옵소서. 오늘도 사순절을 보내며 주의 십자가로 귀한 말씀 묵상할 때에 주님의 십자가의 뒤를 따랐던 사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살펴보며 우리도 그 길을 따라 걷는 믿음의 사람들, 십자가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어, 세상 풍파 속에서 여러 가지 참 속상하고 또 답답한 일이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 그래도 모든 것은 십자가 안에서 녹아지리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 세상을 어, 바라보지 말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그리고 힘을 얻읍시다. 그리고 다시 십자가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십자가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로소 세상 평화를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예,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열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지금 읽은 것을 이해하십니까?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묵상집에 있는 내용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시골 교회에 젊은 목사님이 새로 부임했습니다. 연세 지긋한 분들이 많은 교회에 젊은 목사님이 왔으니 얼마나 기대가 큽니까? 설레는 첫 예배를 마친 후 한 할머니 권사님에게 설교에 은혜를 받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권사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이고 참, 목사님이 얼마나 속꼭지 젖꼭지 찾아 쌌는지 민망스러워서 죽을 뻔했구먼. <laughs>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알고 보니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소극적으로는 이러이러하고 적극적으로는 저러저러하다고 열심히 설명한 것이 할머니 권사님에게는 속꼭지 젖꼭지로 들린 겁니다. <laughs> 자, 어, 이 이야기는 많이 회자되는 어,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 같은데요. 어, 예전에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떤 분이 예수를 처음 믿으려고 어, 교회를 가는데 이분이 어, 이제 나이도 있으시지만 굉장히 양반집 규수 같은 이렇게 점잖으신 어, 그러한 할머니셨답니다. 그분이 이제 교회에 가서 다 이제 처음 예수를 믿고 목사님 설교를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고 갔더니 그날따라 목사님의 설교가 그렇게 거슬렸대죠. 예, 예, 예. 어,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린 것처럼 목사님이 자꾸 젖꼭지로 살라고 <laughs> 뭐 불경스럽다고. 목사님은 이제 처음 교인이 오셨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다음 주에도 뵙시다 그랬더니 그분이 얘기했대요. 아우, 나 목사님 불경스러워서 교회 못 오겠다. 그래서 왜 그러는데 목사님이 어떻게 젖꼭지로 살라고 얘기를 하냐 <laughs> 그랬더니 목사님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젖꼭지를 얘기한 적이 없는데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이제 설교 원고를 살펴보니까 적극적으로 살자, 우리가 소극적으로 살지 말고 적극적으로 삽시다 그랬더니 그게 그 새로 나오신 할머니에게는 젖꼭지로 살자고 이렇게 들렸나 봅니다. <laughs> 재밌죠, 여러분? 자, 이 아침에 한번 웃어보네요. 자, 봅시다. 어, 빌립 집사님은 예루살렘에서 가사라고 하는 예전 블레셋 지역으로 내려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주의 천사가 그 길로 가라고 인도를 한 거죠. 그 길을 계속 따라가면 아프리카에 다다르게 되는데 빌립은 그 길로 가다가 마차를 타고 가는 한 사람을 만납니다. 바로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고관이었습니다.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내시인데 아마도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 같았습니다. 성령께서 빌립에게 마차에 바짝 다가가라고 말씀하셔서 달려가 보니 그, 그가 마차에 앉아서 뭔가 글을 읽고 있는 겁니다. 무슨 글을 읽는 걸까요? 가만히 보니 예언자 이사야의 글 같습니다. 이사야의 어떤 구절을 읽고 있는 걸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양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 같이, 새끼 양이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것 같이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굴욕을 당하면서 공평한 재판을 박탈당하였다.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겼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이야기하겠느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지금 읽으시는 것을 이해합니까? 빌립이 그 사람에게 물었죠. 그랬더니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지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이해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잘 해석해 주어야 합니다. 내시는 빌립에게 예언자가 누구를 두고 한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빌립은 이사야의 예언에서부터 시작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언하죠. 그들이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자 내시가 빌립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청합니다. 빌립은 기꺼이 세례를 주죠. 그렇게 복음이 아프리카로 퍼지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자, 처음 성령이 내렸을 때 제자들은 방언으로 말씀을 전했죠. 그때 세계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은 각각 자기들의 언어로 복음을 들었죠. 복음을 다른 언어로 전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들려져야 하지요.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복음을 잘 이해하도록 설명하고 해석해주는 것입니다. 말은 알겠는데 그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잘 이해하도록 쉽게 가르치는 선생님이 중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인사이트입니다. 어, 성경을 읽고 있는데 그 성경의 뜻을 모르면 되겠느냐. 어, 그 당시 어, 이천 년 전에 에티오피아 여왕이 간다게라고 하는 여왕이었습니다. <laughs> 어디를 가는지 모르지만 맨날 간다게. <laughs> 자, 이 간다게 여왕의 국고를 맡은 국고장 내시, 그러니까 나라의 창고를 맡고 있으니까요. 어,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랄까요? 뭐 한국은행 총장, 뭐 이런 재무부 장관 그렇겠네, 그죠? 재무를 맡은 재무장관.
어, 근데 이 장관이 어, 예루살렘에 왔다가 이제 그 나라로 돌아가는지는 모르지만 어, 그런 것 같다고 이제 성경은 얘기합니다. 경건한 사람이었고 유대교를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고 있었겠죠. 모세의 율법도 그렇고 이사야 예언서도 그렇고요. 자, 이 이사야 예언서, 어, 뭐 이제 얘기하자면 좀 길긴 한데 이사야서가요, 사라졌다가 쿰란이라고 하는 쿰란 동굴에서 발견되거든요. 어, 이 이제, 이제 근대에 들어서요. 어, 대단한 <laughs> 역사적인 일인데 이 이사야서를 이 내시가 읽고 있었고요. 그 읽는 것 중에 오늘 말씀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대한 예언을 보면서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할 때 이 빌립 집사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보내신 구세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이고 이것이 실제 바로 얼마 전에 이 일이 어, 있었다. 바로 그 예수가 이 성경에 나오는 그분이다라고 가르쳐주게 됩니다. 자, 이 어, 내시가 이 장관이 감동을 받고 믿음이 생기고 이 말씀을 그대로 어, 수용을 하고요. 예수를 믿기로 결심하고 빌립 집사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내용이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 이제 우리가 읽은 것이 내가 읽는데 뭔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빌립이 자세히 가르쳐주는 그러한 내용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성령의 주도하로 됐다는 겁니다. 빌립이 이 내시를 만나려고 간 건 아닙니다. 이 장관을 만나려고 간 건 아니지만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가다 보니 그를 만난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음성을 오늘은 일리 가라, 내일은 저리 이렇게 <laughs> 우리에게 들려지지는 않겠지만 우리는 이런 빌립처럼 특별하게 계시는 없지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다 성령께서 만나게 해주시는 사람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특별히 예수 믿기를 원하는 사람들, 또 구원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구원을 설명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줄 수 있는 그런 힘이 배양되어 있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에 성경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어, 전도 훈련이 그래서 필요합니다. 전도를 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천당 불신지요. 이건 뭐 이제 이거는 핵심이죠. 예수 믿으면 천당 가고 안 믿으면 지옥 간다. <laughs> 이거지만 어, 과연 말씀 속에서 뭘 원하는가? 여러분, 왜 이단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부흥이라는 말을 해서 미안하지만 확 부흥이 되는 줄 아십니까? 이단들이 주로 쓰는 방법이 이겁니다. 이단들은 성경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시원하게 풀어서 얘기를 합니다. 물론 틀린 이야기죠. 잘못된 이야기, 오류된 것이지만 그만큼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알고 싶어 한다라고 하는 반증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통이라고 하고 우리는 이단이 아니라고 말하는 우리는 너무 하나님의 말씀에서 거리가 멀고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믿으면 되지라고 너무 쉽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뭐 그건 좋은 거예요. 뭐 다 알고 믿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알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또 꼭 알아야 되는 사람들에게 내가 이 빌립자처럼 풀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교회에서 전도훈련을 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이 그 훈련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이런 것이 필요하면 목사님께 졸라서 목사님 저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게 가르쳐 주세요라고 여러분이 그렇게 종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 우리는 오늘도 주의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렇게 알기 쉽게 전해야 하지만 중요한 거는 쉽게 전하는 것보다 바르게 전하는 게 중요하죠. 그죠? 바르게 전할 수 있고 쉽게 전할 수 있고. 저는 그래서 설교할 때마다 어, 쉽게 설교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나 이런 생각합니다. 어, 제가 머리가 나빠서 저부터도 잘 이해를 <laughs> 못하긴 해요. 무식해서 제가. 어, 그렇지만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생각을 해봅니다. 말 한마디라도. 그리고 어, 저의 삶에서 제 고민과 그리고 저의 깊은 묵상 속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높은 부분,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제 설교가 조금 유치하게 들릴 수 있을지 모릅니다. 깊이가 그렇게 깊지 않아 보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처음 믿고자 하거나 또 어, 뭐 실력 없다는 거로 여러분을 문대는 거 아닙니다. 어, 뭔가 이렇게 이해가 어, 좀 정말 쉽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제 설교가 편안하게 들릴 수 있도록 고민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진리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진리는 쉽습니다. 그리고 진리는 바릅니다. 바르다면 어느 곳에 있든지 그것은 괜찮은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쉽게 다가왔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왔습니다. 그죠? 어, 난해하게 오지, 수학책 같이 물리 공식 같이 오지 않았습니다. 주님 오셔서 사랑하시는 모습 보여주시고, 병든 자 고쳐주시고, 우는 자 위로해 주시고, 그죠? 죄 지은 자 용서해 주시고, 대신 죽어주시고. 여러분 얼마나 쉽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구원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시고. 여러분, 이 쉬운 진리 우리가 전하고, 그리고 바르게 우리의 삶을 통해 꼭 말하지 않아도 삶을 통해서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주님, 우리가 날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볼 수 있고, 그리고 바르게 따라갈 수 있고, 그리고 이 일은 우리에게 어렵거나 겸연쩍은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부드러운 일이요, 훈련된 일이요, 가꾸어진 일이요, 편안한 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